공부할 때 너무 불안합니다. 내가 될까? 고삼 때까지 성적이 오를까? 수능 날까지 과연 될까? 라는 불안감 때문에 공부를 못하겠어요. 자, 많은 학생들이 공감할 만한 질문이죠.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에 오늘 손, 펜이 손에 안 잡힌다. 일단 이것도 제가 즉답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이 질문에 대한 즉답은 뭐냐? 매일매일 조금씩 바늘에 찔릴 바에는 마지막에 가서 한 번에 믿는 도끼에 발등을 지키자. 매일매일 아, 아파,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이게 아니라 삼 년 후에 수능으로 비유할게요. 수능날 한 번 거대하게 그냥 발등 찍혀서 피 철철 나자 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황당한 즉답이냐. 자, 일단 단순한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방금 제가 비유한 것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여러분 삼 년 동안 매일매일 그냥 매분 찔끔찔끔찔끔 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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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찔리는 거 있잖아요. 이거 너무 고통 아니야? 차라리 될 거야 라는 마음으로 적어도 삼 년, 이 년, 일 년을 행복하게 살다가 마지막에 한번 펑펑 우는 게 그냥 단순하게 행복론 입장에서 더 행복하지 않을까요? 그죠? 이거 너무 단순한 답변이죠. 이것도 중요해요. 그죠? 행복하게 한순간 한순간을 아무리 입시라도 행복하게 살아야 되니까. 근데 이건 좀 스터디 코드스럽지 않은 답변이고, 제가 이걸 얘기했냐면 두 번째 논리적인 답변을 드릴게요. 실제로 이 친구 질문에 답이 들어있는 게, 여러분들 될까 될까 하는 게 있잖아요. 단순히 불안함으로 치부하고 넘어가면 안 되는 게, 이게 실질적으로 여러분 공부에 방해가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될까? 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미 공부에 집중할 시간을 뺏기고 있죠. 될까? 안 될 것 같아 라고 하니까 에너지를 뺏기죠. 그래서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안 하죠, 실제로. 그죠? 시험 내신으로 좁혀서 말씀드려도 와닿을 거예요. 그죠? 내신이 내일 모레인데 잠깐만, 아, 나 이거 또 공부했다가 공부한다고 될까? 이거 망하지 않을까 하다가 우울한 마음에 시간 뺏기고 에너지 뺏겨서 안 해, 실제로. 시험 봤어. 성적이 안 나와. 그죠? 지가 안 해서 성적이 안 나온 건데 뭐라고 해? 거봐. 내 불안감이 현실이 됐어. 나는 해도 안 돼. 그래서 또 안 해. 그러면서 뭡니까? 악순환에 빠지는 거죠. 자, 중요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죠? 성적이 안 나왔으니까. 그죠? 성적이 안 나온 게 원인이 돼서 불안한 게 아니에요. 때로는 원인 결과가 정반대. 불안하다고 하면서 공부를 안 하고 에너지를 뺏겼으니까, 공부를 안 했으니까 성적이 안 나와. 이렇게 관점을 바꿔보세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아까 제가 단순하게 삼 년 동안 바늘 찔리고 괴로운 건 그것 좀 그렇지 않니? 이렇게 얘기했던 게, 그런 생각을 해서라도 그냥 머리를 긍정적으로 바꾸고, 알겠죠? 된다라는 마음으로 그냥 하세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불안감은 단순히 치부하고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 이게 실질적으로 여러분 공부량에 영향을 미치는 되게 중요한 논리적 팩터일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여러분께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보다 불안감이 결과가 아니라 원인일 수 있으니까 그냥 나중에 믿는 도끼 한 번에 발등시키지 뭐 하고 된다 된다 된다라는 마음으로 그냥 하라는 거죠. 근데 또 너무 근거 없이 된다 된다 된다라는 마음으로 하긴 좀 그렇지 않아요? 그럴 때는 언제나 스터디 코드가 말했잖아요. 그죠? 뭐다? 수학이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 영어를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 그 메커니즘을 완전히 꿰, 꿰뚫으면 막연한 믿음이 아니라 나름 근거를 가지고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얘기 나온 김에 이거 영상 하나 추천해 드릴게요. 만약 이 질문도 있었어. 저는 저를 못 믿겠거든요. 제가 될지 모르겠거든요. 나에 대한 불안감이면 아, 이 영상 꼭 스터디코드 채널 찾아보세요. 자신감이 아니라 확신감이다 라는 영상이 있어요. 나에 대한 믿음이 너무 불안하면 요거 한번 보시면 될 거예요. 그 영상의 핵심이 뭔지 아세요? 어, 맞아. 누가 자기를 어떻게 믿냐? 아무 근거 없이. 자신감은 과대평가돼 있어. 확신감이 뭔지 아세요? 그죠? 믿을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는 거야. 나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대상에 대한. 아, 수학 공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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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백 점 맞을 수 있는구나 라는 로드맵을 딱 눈에 보이잖아. 그 메커니즘이 보이면 잠깐만, 그럼 난 여기까지밖에 안 했었네. 그래서 내가 육십 점이었구나. 요렇게 요렇게 가면 나머지 사십 점이 채워지겠네. 그러면 그게 더 납득이 되는 믿음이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혹시 나에 대한 불안감이 너무 크면 그 영상, 자신감이 아니라 확신감이다 영상을 보도록 하고, 일단은 앞에 대답 다시 한번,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뭐다? 그냥 불안해하는 것 자체가 원인이 돼서 공부를 못하게 되고, 못하게 되면 거바거바하면서 또 불안감에 빠지는 악순환에 빠지니까 그냥 뭐 삼 년 후에, 이 년 후에, 일 년 후에 최종 결과가 나오면 그때 믿는 도끼 한 번에 발등시킨다는 마음으로 공부해라 라는 감상적인 것 같지만 논리적인 이유가 있는 스터디 코드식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요거에 대해서 혹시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무슨 얘기인지 한번 볼까요? 윤희원, 와, 어떻게 다 제 얘기인지. 그죠? 스터디 코드가 이렇게 여러분 질문을 선정해서 할 때에는 딱 고학생만을 위한 질문도 하지만 되도록 모든 학생에 다 공감할 만한 질문을 하는 거고, 또는 이렇게 여러분들 스터디코드 우리 스타일, 라이프 스타일을 공유하는 사람끼리 이렇게 모이면 뭐가 좋은지 아세요? 어차피 우리는 동병상련의 수험생이고 심지어 입시를 바라보는 attitude나 시각이 같기 때문에 우리끼리 이렇게 어, 같은 공간에서 질답을 교환하다 보면은 서로 영감을 주는, 또는 내가 질문 안 했는데도 내 얘기 같은 게 많은 거야. 이게 스터디 코드가 자꾸 우리 같은 사람만 모으려고 하고 우리 같지 않은 사람들을 배제시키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우리 같은 사람들이 모여야 시너지가 나는 거예요. 알겠죠? 예티님, 될까가 될까가 아니라 된다! 라고 생각해야겠다. 그러니까요. 그러다가 나중에 발등 찍히라니까 재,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된다! 라고 생각하면 발등도 안 찍혀. 알겠죠? 그죠? 다시 발등 찍히는 게 아니라 된다라는 마음 자체가 원인이 돼서 결과를 만든다라는 마음입니다. 김찬님, 가끔 스터디코드 영상 보면 제가 해왔던 무의식적인 사고들을 기가 막히게 요약해 주시는 게 신기할 정도죠. 신기하죠? 기가 막히죠? 그죠? 오늘도 뭡니까? 원인 결과를 뒤바꿀 수 있다. 아, 불안감이 실제로 그게 돼버린다. 아, 원인이 된다. 또는 자신감이 아니라 확신감이다. 아, 스터디 코드가 기가 막힌 이유는 우리는 이거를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연구소예요. 무의식을 의식화하는 거. 누가 스터디 코드의 연구소가 뭘 하냐 물어보잖아요.
만약 그것도 한마디 코드로 대답한다고 하면 무의식을 의식화하는 거예요. 막 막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을 언어 하나, 문장 하나로 요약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가 막히다고 느끼는 이유는 뭐 제가 대단하고 스터디코드가 대단한 게 아니라 십구 년 동안 밥만 먹고 아침부터 밤까지 저희가 연구하는 게 그거기 때문이에요. 그죠? 어떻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의식이 의식화되면서 일 번 막연했던 것들이 되게 명확해지고, 이 번 혼자 깨닫지 못했던 학생도 최상위권의 무의식을 꺼내서 의식화했기 때문에 후천적으로 여러분이 금방금방 그들을 따라잡을 수 있는 것, 그것이 저희 존재 이유고 목표인 거죠. 그죠? 유리님, 마인드 잡혔다! 발 잘리더라도 내 자신 믿고 가본다. 어우씨, 믿는 도끼 발등을 찍히는 정도가 아니라 잘리더라도. 그러니까 절대 안 잘릴 거야. 알겠죠? 윤서님, 아, 좋은 비유. 그럼 찔끔찔끔 찔리는 건 마지막에도 크게 찔리는 거네. 아, 좋은 비유. 찔끔찔끔찔끔 찔리잖아? 그죠? 그럼 결국 공부를 안 해서 마지막에 그래 발등도 찍혀. 맞아. 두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는 게 아니라 찔끔찔끔찔끔 삼 년 동안 찔리다가 마지막에 도끼로 한 번 가시죠. 너무 억울하지 않아? 그죠? 차라리 찔끔찔끔찔끔 안 찔리다가 마지막에는 한 번만 한 번만 하는 게 이게, 이게 훨씬 더 좋은 선택이지. 아, 좋은 얘기. 그죠? 비유법이긴 한데 논리적으로 보면 찔끔찔끔찔끔 매일매일 찔리는 걸 선택하면 얻는 게 없어. 다 잃는 거야. 발목도 잃고, 비유 아까 몸땡도 잃고 발목도 잃는 거야. <laughs> 그죠? 근데 거꾸로 아, 이게 약간 무슨 영화 같은데 나는 그렇다면 발목을 걸겠어요 하면 발목도 안 잃어. 그죠? 근데 얍삽하게 발목을 거는 게 무서워가지고 몸, 몸땡만 찔러주세요 하잖아? 삼 년 동안 찔리고 마지막에 배신당하는 거야. 발목도 자르죠. 아니 몸땡만 찌른다고 하셨잖아요. 음, 발목까지 자를 거였어. 이렇게 되는 거야. 다 잃는 거야. <laughs> 알겠죠? 아주 우리 역시 우리 같은 사람들이 모이니까 비유를 해도 탁탁, 그죠? 더 와닿게 하잖아. 아, 은사님, 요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딱 우리 같은 사람들이니까 이제 막 자기네들이 우리의 이제 의식화하는 코드를 흉내내. 흉내내는 게 아니라 개발하는 거죠. 멋있어요. 은사님 뭐라는지 아세요? 인생에 물음표를 던지지 말고 느낌표를 던져라. 그죠? 오늘 제가 한 얘기를 요 우리 같은 우리 구독자, 우리 회원의 얘기로 요약을 하면서 요 질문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